Thought about this too much.
남북 간 긴장을 완화해 나갈 것을 제안한 바 있습니다.
What's there left to
이 제안에 대한 후속 조치로 국방부는 군사분계선에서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키는 일체의 적대 행위를 중지하기 위한 남북 군사당국 회담을 칠월 이십일일 판문점 북측 지역 통일각에서 개최할 것을 북측에 제의합니다. 북측은 현재 단절되어 있는 서해지구 군 통신선을 복원하여 우리 측 제안에 대한 입장을 회신해 주기 바랍니다. 북측의 긍정적인 호응을 기대합니다.
네, 그럼 간단한 질의 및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는 시간 관계상 두 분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예, 저기 세계일보 박수창 기자입니다. 우선 일단 우선 여기 남북 군사 당국 회담 개최 제의라고 하셨는데 여기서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키는 일체 적대 행위라고 명시하셨습니다. 이 적대 행위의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좀 말씀해 주셨으면 합니다.
예, 이 적대 행위의 범위에 대해서는 어, 현 단계에서 구체적으로 특정하기보다는 북한의 반응 등을 보면서 검토해 나갈 것입니다. 에, 저희는 군사분계선에서의 적대 행위 중, 상호 중단에 대해서 포괄적으로 협의하게 될 것이고요. 회담을 앞두고 저희가 구체적인 사항을 말씀드리기 어렵다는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케이비에스 김용준입니다.
네.
그 이천십오 년이나 십사 년에 있었던 회담했던 북측의 당국자들은 지금 자리를 다 옮긴 상태거든요. 남북 간의 회담 채널이 살아있나요? 그리고 그, 그쪽과 회담하고자 하는 급이 어느 급으로 지금 예상하고 계신가요?
예, 회담 채널은 아까, 아까 제가 군 통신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아, 이번에 북한이 호응해 온다면 에, 지금 말씀하신 과거 회담 사례 등을 고려해서 관계부처 협의를 통해서 회담 대표단을 구성하게 될 것입니다. 그 부분은 저희가 계속해서 검토해 나가겠습니다.
이산가족 상봉 행사를 위한 남북 적십자회담 개최 제의. 지난 칠월 육일 우리 정부는 베를린 구상을 통해 역사적인 십사 정상선언 십 주년이자 우리 민족의 큰 명절인 추석이 겹치는 올해 시월 사일을 계기로 이산가족 상봉 행사와 성묘 방문을 진행할 것을 제안한 바 있습니다. 현재 우리 측에는 많은 고령의 이산가족들이 가족 상봉을 고대하고 있으며 북측 역시 사정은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이분들이 살아계신 동안에 가족을 만날 수 있게 하는 것은 어떤 정치적 고려보다 우선되어야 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대한적십자사는 추석 계기 이산가족 상봉 행사 개최 등 인도적 현안 문제 해결을 위한 남북 적십자 회담을 팔월 일일 판문점 우리 측 지역 평화의 집에서 가질 것을 제의합니다. 우리 측에서는 김건중 대한적십자사 사무총장을 수석대표로 하여 세 명의 대표가 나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측 제안에 대한 조선적십자회 측의 입장을 판문점 남북적십자 연락사무소를 통해 회신해 주기 바랍니다. 조선적십자회 측의 긍정적인 호응을 기대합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 십칠일 대한적십자사 회장 직무대행 김선향.
구체적으로 특정하기보다는 북한의 반응 등을 보면서 검토해 나갈 것입니다. 에, 저희는 군사분계선에서의 적대행위 중, 상호 중단에 대해서 포괄적으로 협의하게 될 것이고요. 회담을 앞두고 저희가 구체적인 사항을 말씀드리기 어렵다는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케이비에스 김용준입니다.
네.
그 이천십오 년이나 십사 년에 있었던 회담했던 북측의 당국자들은 지금 자리를 다 옮긴 상태거든요. 남북 간의 회담 채널이 살아있나요? 그리고 그, 그쪽과 회담하고자 하는 급이 어느 급으로 지금 예상하고 계신가요?
예, 회담 채널은 아까, 아까 제가 군 통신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북측의 긍정적인 호응을 기대합니다.
네. 그럼 간단한 질의 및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는 시간 관계상 두 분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예, 저기 세계일보 박수창 기자입니다. 우선 일단 우선 여기 남북 군사 당국 회담 개최 제의라고 하셨는데 여기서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키는 일체 적대 행위라고 명시하셨습니다. 이 적대 행위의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좀 말씀해 주셨으면 합니다.
예, 이 적대 행위의 범위에 대해서는 어, 현 단계에서
바 있습니다. 현재 우리 측에는 많은 고령의 이산 가족들이 가족 상봉을 고대하고 있으며 북측 역시 사정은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이분들이 살아계신 동안에 가족을 만날 수 있게 하는 것은 어떤 정치적 고려보다 우선되어야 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대한적십자사는 추석 계기 이산가족 상봉 행사 개최 등 인도적 현안 문제 해결을 위한 남북 적십자 회담을 팔월 일일 판문점
아, 이번에 북한이 호응해 온다면 에, 지금 말씀하신 과거 회담 사례 등을 고려해서 관계부처 협의를 통해서 회담 대표단을 구성하게 될 것입니다. 그 부분은 저희가 계속해서 검토해 나가겠습니다.
이산가족 상봉 행사를 위한 남북 적십자 회담 개최 제의. 지난 칠월 육일 우리 정부는 베를린 구상을 통해 역사적인 십사 정상선언 십 주년이자 우리 민족의 큰 명절인 추석이 겹치는 올해 시월 사일을 계기로 이산가족 상봉 행사와 성묘 방문을 진행할 것을 제안한.
Thought about this too much.
남북 간 긴장을 완화해 나갈 것을 제안한 바 있습니다.
What's there left to
이 제안에 대한 후속 조치로 국방부는 군사분계선에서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키는 일체의 적대 행위를 중지하기 위한 남북 군사당국 회담을 칠월 이십일일 판문점 북측 지역 통일각에서 개최할 것을 북측에 제의합니다. 북측은 현재 단절되어 있는 서해지구 군 통신선을 복원하여 우리 측 제안에 대한 입장을 회신해 주기 바랍니다.